자, 화학의 산화환원 부분은 아주 크게 두 가지 챕터로 구분을 해서 학습을 하는데, 첫 번째가 정의 부분. 정의는 그냥 전부 다 암기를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단순 암기는 아니야. 어느 정도 암기를 하고 적용하는 건데 어렵게는 안 나오겠지만 너희들이 이 부분에서 최소 산화환원이 여섯 문제가 나온다고 치면 세 문제는 암기 및 암기를 활용하는 내용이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요, 교과서마다 모든 내용이 다 다르니까 무조건 우리 학교 교과서로 내 필기, 학교 선생님 필기를 바탕으로 학습을 해야 하고요. 자, 그리고 양적 관계다라고 하는 것이 되게 어렵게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뭘 묻는지 내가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뭐 첫 번째, 산화되는 물질, 환원되는 물질이 누구인지 너희들이 분명히 찾아야 돼. 이거는 단답형으로도 시험에 나올 수 있어. 그리고 양적 관계에서 빠질 수 없는 게 구리이온이지. 구리이온 들어갔을 때 색변화가 나타나는지 너희들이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자, 이게 가장 어렵게 나오는 건데 이건 선생님의 이제 문제풀이 스킬도 너희들이 좀 배워두면 좋은데 어찌 됐든 간에 이온수 변화가 있니, 이온수가 증가하니, 이온수가 감소하니 라고 하는 걸 바탕으로 뭐 자, 금속의 전하량을 찾을 수 있는데 어, 금속으로, 금속의 이 전하량을 찾을 수만 있으면 웬만한 문제 다 풀 수 있다. 요 정도 너희들이 체크해 주시면 되고, 근데 우리 학교에서 일, 이, 삼 모든 전교생이 다 알 것 같다. 하나를 더 학교쌤이 변별을 하신다 라고 하면 들어가는 게 질량 변화가 돼. 그래서 금속판의 질량 변화나 수용액의 밀도 변화를 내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는지, 너희가 공부가 되었으면 쌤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 다 이해했을 건데 어, 나 이거 다 대답할 수 있어 라고 한다면 약적, 양적 관계도 너희들이 다 공부가 마스터가 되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만 체크하면서 산화환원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